오늘은 뽀정원을 만났다. 팀원들의 불신 속 볼베리어를 했는데 뽀삐에게 공포의 대상인 갱플은 예상외로 할만했다. 정글이 갱을 와서 킬을 먹을 생각에 신났지만 어림도 없었다. 나는 높게 뛰어 퍼진 채로 덮쳤고 킬은 또 뽀삐가 먹고 갔다.
먹을게요.
녀석은 서비스에 감동했는지 단골 손님이 됐고 킬을 맛있게 먹고서 라는 말에 서운했다.
전령은 미드 풀게요.
얼마 지나지 않아 top에 돌아와 전령을 풀었고 에리와 함께 이 차까지 밀었다. 잠깐 화면을 돌리니 조금 야한 장면이 나왔는데 뽀정원은 전략적으로 늦게 잡는다고 했고 나와는 목적에서 차이가 있었다. 사백오십 원짜리 개똥챔은 곰의 간식일 뿐이었고 제리와 함께 놀고 있었는데 꼴받아서 혼내주려는 순간 옆에서 구경하던 갱플을 발견하고는 바로 발길을 돌렸다.
아니 미친님, 미친님도 마운트
이게 뭐야?
이 단계 그랜드마스터?
갱플을 잡는 데에는 성공했지만 제리에게 꼴받을 뿐이었다. 참 재미있었다.